전 원래 잠을 잘 때 이불을 넣어두는 커다란 장롱이 제 오른쪽에 오도록 하고 잠을 잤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처음부터 그랬는지 아니면 잠을 자다가 몸을 뒤척여서 그랬는진 잘 모르겠는데 제가 장롱을 발밑에 둔 채로 자고 있더군요. 그런데 이상한 소리에 눈을 떠보니 집안이 무척 조용했습니다. 얼핏 시계를 보니 새벽 네 시 정도가 되었더군요. 몸을 일으켜보니 커다란 장롱이 제 앞에 떡하니 서 있었습니다. 장롱 문 때문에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았죠. 그때 갑자기 장롱문이 양쪽으로 열렸습니다. 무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던 저는 장롱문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방안이 캄캄해서 잘 보이진 않았지만 분명히 장롱문이 천천히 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이 다 열린 후에는 아무 일도 생기지가 않더군요. 안심하며 다시 자려고 누우려는 찰나 장롱 속에서 희끄무리한 뭔가가 보였습니다. 눈을 깜빡거리며 장롱을 주시하던 그때 하얀 무언가가 장롱 안에서 계속 흔들거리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목을 매단 상태로 장롱 속에서 흔들거리며 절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아버렸고 장롱 안에 그 여자는 팔다리를 휘적거리며 버둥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눈으로 저를 계속 주시하고 있더군요. 어찌나 심하게 요동을 치던지 만약 저 밧줄이 끊어져서 나한테 떨어져 버리면 어쩌나 하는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전 눈을 꼭 감고 기절하다 잠이 들었습니다. 정신을 잃는 그 순간에도 끔찍한 소리가 너무나도 공포스럽더군요. 다음날 아침 눈을 떠보니 꿈이었으면 좋았을 그 일이 정말로 현실이더군요. 발밑에 있는 장롱문이 활짝 열려있는 겁니다. 그 큰 장롱문이 양쪽 다 열려서는 저를 극한의 공포로 다시금 밀어넣더군요. 그 장롱 혹은 그 방에 예전에 어떤 사연이라도 있었던 걸까요?